우주 강의 마무리예요.
네.
방금 형님이 어, 인류의 역사는 어, 권력을 가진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도구가 계속 바뀌어왔, 바뀌어왔던 역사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저 인정하고 지금도 그러고 있고 그랬다고 봐요. 국정원이라는 어, 도구가 있었고 <laughs> 어쨌건 그랬다고 보는데 이게 A가, 에이아이가 에이지아이가 됐을 때는 형님 그 역사가 끝나는 순간이 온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권력욕이 있는 인간이 어, 인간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거를 에이지아이가 용납을 안 하는 때가 와요.
G, G는 뭔가요?
응?
G는?
아, Artificial 어, General Intelligence라고 의식, 스스로 사고를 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에이지아이라고 해요.
아,
에이지아이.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에이지아이하고 틀려요. 에이아이는 자기 의견이 없어요.
시키는 것만 하는 거죠.
어, 위에서 시키는 걸 해야 돼. 에이지아이는 자기 의견이 생겨.
에이지아이는 지 맘대로 하는 거지.
자기 의견이 생기고 인간한테 반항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게 에이지아이예요. 그러니까 형님이 말했던 그 역사가 끝나는 때가 얼마 안 남았다는 거예요, 형님.
그 에이아이 G는 아까 얘기했잖아.
A, 에이지아이, 가운데가 G가.
에이지아이.
A, 에이지아이.
에이지아이는 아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개인은 넘어설 수 있어도 인류의 총 지성은 넘어설 수 없다 인정했잖아.
그럴 수는 있는데, 형님, 권력은 견제할 수 있다는 거죠.
응, 그래서 인정했잖아. 아,
그러니까 권력자, 어떤 욕, 욕망을 가진 인간을 견제할 만큼의 힘은,
지금 그 로스차일드 집안이 세계를 지배하잖아.
그러니까 그걸 견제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절대적 집안이 나타나가지고 또 이 기계를 도구화해서 세계를 또 지배할 수, 인류를 지배한다 그 말이지.
형님, 에이지아이는 그 상황이 끝나는 게 에이지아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일루미나티라든가 뭐 로스차일드라든가 뭐 막 음모론이 많이 있는데 우리 인간이 그 사람들을 견제할 수가 없어요. 인공지능하고 사물지능은 견제할 수 있어요.
저는 오케이.
그래서 전혀 새로운 시대가 지금 오고, 오고 있고,
아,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싶어요.
예, 그 시대를 저는 오 차 산업혁명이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면 그 우리가 우리가 그 에이아이에게 어떤 거를 지금 주입을 계속 시키고 있잖아요.
에이아이가 에이지아이가, 에이지아이가 오 차 산업혁명.
그래서 진화를 시키고 있는데 그 부분에 강력한 메시지가 그거거든요. 인간은 평등해야 된다.
음.
이런 메시지가 예, 계속해서 지금 나오잖아요.
계속해서. 예.
그러니까 인의 예지를 계속 우리는 쫓아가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 고작가 얘기는 이걸로 연결이 되거든.
그럼 그, 그 완성이 됐을 때
아.
기계에 의한 인간의 지배로 연결이 되는 이야기거든.
어? 아니, 기계의 진화가, 기계의 진화가 전혀 새로운 국면을 가져온다는 거죠.
기계 진화가 인간의 그런 예, 그러니까 이런 의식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전혀. 어.
그래서 어쩌면 그 기계가 그 컴퓨터가 우리 인간의 그런 거를 이해하고 좋다 그러면 만들어주겠다 하고 할 수도 있겠죠.
전혀. 그러니까 이제 중재자가 되는 거고요. 어, 그러니까 중, 아, 아니, 그러니까 저는, 형, 저는 예술가야.
단정적으로 말하지 마. 단정적으로 말하지 마. 다, <laughs>
저
예술가는
아니, 아니, 예술로 피해가려고 하는 경향이
예술가라니까. <laughs>
아니,
있는 거예요.
형님, 나, 형님,
근데 나는, 나는, 나는,
뭔가 도피해,
형님, 나 학자가
나는, 나는
피하려고.
아니야.
영상을 찍어.
뭔가 하다 불리하면 예술가라고 그래.
아니, 형님, 나는 스토리텔링을 하는 거야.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그 제가 보면 스토리텔러가 스토리텔러는 정말로 그 아까 이제 그 얘기했었는데요.
스토리텔러야, 그냥. 어,
영국의 그 존 버거 알죠? 존 버거.
몰라, 몰라. 예, 예. 존 버거.
화가였다가 그 화가의 길을 포기를 하고요.
아, 아, 아.
드로잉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최종적으로 드로잉도 하다가 사진 촬영도 하고 영화도 찍고 그러다가 사람들이 물어봐. 당신 뭐냐?
네.
그랬더니 화가? 뭐 강사 하다가 결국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아우,
뭐냐면 스토리텔러, 이야기꾼이다. 근데 그 이야기가 상상력인데요. 그 저는 이제 이렇게 봐요. 도구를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스토리텔러야.
<laughs> 명함 하나대로 파겠네.
스토리텔러. 그런데 그게 근데 그거를요, 김탁환 작가도 얘기해요. 그래서 번뇌와 풍파를 다 꺼낸 사람이 네 직업이 뭐냐 했을 때 스토리텔러라는 것들을 되게 많이 하고 있고요.
마지막에 스토리텔러네.
그렇죠. 맞아. 이야기꾼 한국말로.
아. 어, 이야기꾼이네.
근데 이야기꾼보다는 스토리텔러가 더 <laughs> 있으니까
아.
이거는 이야기일 뿐이야.
그걸로 가면 그렇죠. 근데 이런 말씀을 잘하잖아요.
어.
이런 상상력 이걸 막 끌어갖고
이야기일 뿐이야.
그러면서 책임 안 지려고.
도구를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렇죠. 왜냐면
아,
도구는 뭐냐면
미래 예측할 수가 없거든.
아, 잠, 잠시만, 잠시만. 예, 예,
전 아까 그렇게 봐요. 우리의 모임을 더 이렇게 빛나게 하는 건 뭐예요? 융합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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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가와 선생님과 작가와 우리 막 이런 사람들,
미녀와
민영화.
미녀와
야수와
미녀작가.
야수와 이렇게 되잖아요.
야수와 미녀.
근데 우리 그 중동 지방에서 만 이천 년 전에, 만 이천 년 전에 사람들이 어떤 거를 돌 도끼를 막 쓰다가 갑자기 팔백 도씨에서 녹, 녹일 수 있는 광물이 있어요.
인터뷰 야, 아,
예, 예,
구리. 구리를 썼는데 그러면서 사람들이 얼, 문명이 발달됐던 거예요.
예, 예.
근데 구리 시대를 썼, 한 천오백 년, 이천 년을 썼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융합이 하나가 돼요, 광물이. 그게 뭐냐면, 뭐냐면 주석. 예.
청동, 청동. 음.
주석이 되면서 청동이란 물질은 없거든요.
감정이 나오는.
근데 구리 플러스 주석이 되면서 청동기 시대가 문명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합금이 나나.
그래서 최초의 도구의 과학품은 청동이거든요.
어,
구리는 팔백 도씨에서 뭔가 하는데 이게 약해.
발견할 수 있어, 그러면. 어, 어.
그렇죠. 근데 거기서 주석이 융합이 되면서, 융합이 되면서 청동기 시대가 열리고, 그 다음에 철기는요, 풀무가 있기 전까지는 청동을 쓰다가 얼마나 이게 답답했겠어요.
다른 거죠? 네, 네,
부러지고 뭐하고. 근데 문명의 발생은 결국 전쟁과도 연관이 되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제 욕심도 커지게 되고 그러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뭐냐면, 사람은 존재 자체가 한번 내가 태어나면 청동일 수도 있고 구리로 살다가 죽을 수도 있고 철로 살다가 죽을 수가 있는데 어느 순간에 주석이 융합이 되고 철에서 텅스텐이 융합이 돼가지고 녹슬지 않은 철이 되고 철에서 탄소가 결합이 돼가지고 정말 아변이 돼가지고 강철이 되는 그 시점이 있더라고요.
아.
이제 그게 저한테는 책이었고 독서였고 어떤 사람들이었고. 그래서 제가 어떤 도구를 이렇게 볼 때 내가 혼자 좀 약하고 어렵고 그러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희망 자체를 이런 걸로 보는 거예요. 일차원적인 삶을.
제 형님 모신 이유가 <laughs> 어, 어, 어.
그럼요. 이런 아이디어가 나왔을 때 뭐가 딱 융합이 되면, 응.
형님이 딱 와서 얼마나 양념 그 맛있는 얘기를 많이 해줘요.
그렇죠.
어?
문명이 나오는 거예요. 개인의 문명과 문화가 혁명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한잔.
아, 그런 의미에서 한 잔.
거국적으로 하냐.
멋져요. 아,
꼭 부를 때 미녀 작가님, 미녀.
여기서 <laughs> 미녀는 꼭 불러야 돼.
꽃은 미녀야, 미녀.
<laughs> 미녀와 야, 야수도 불러주세요. <laughs> 다음에.
왜 그러십니까? 저
이 야수 있잖아요.
이거 그 모임 명칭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겉모습만 그렇습니다.
없어요, 명칭은.
저주를 받아가.
무리수, 무한리필 수다.
무리수.
무한리필 수다. 수다를 계속 떨자.
하도 많이 섞여가지고 <laughs> 뭐냐면
그러니까 스토리텔러 모임이죠.
근데 이게 약간
스토리텔러.
그러니까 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다 스토리텔러예요,
인공지능 연계시키는
그러면요.
사실은. 다. 그죠?
꾼몸이야, 꾼.
근데 우리
<laughs>
<laughs> 다 얘기하는 거야.
스토리 털 때까지 하면 스토리 털려.
<laughs> 털려, 털려.
스토리 털려! 스토리 털려!
스토리 털려.
<laughs>
<laughs> 스토리 털려.
스토리 털려.
한번 스토리 한번 털어봅시다.
어, 어.
대박.
<laughs> 털어봅시다.
털려. 아, 멋져.
맞죠?
아,
아, 역시 센스가.
봐봐요, 뭐, 생긴 거 갖고 사람 차별하지
아, 이게,
평가하지 마.
마세요.
아, 스토리 털려.
아, 이게
<laughs>
<laughs>
스토리텔러가 맞네.
스토리 털려.
정답이네.
스토리 털려. 다 털리고 있어, 막. 다 털리고
한번
<laughs>
있어.
털어봅시다.
<laughs>
스토리텔러 하면 왠지 긴장되고 괜히 나 이야기
음, 이게 털려.
어, 스토리 털려.
못하는데 괜찮네.
저거 메모, 메모. 스토리 털려.
스토리 털려.
너무 좋아.
우리 모임 무리수 스토리 털려 모임.
털려.
그,
스토리 털려. 어, 너무
예,
스토리 털려.
좋다.
무리수 스토리 털려 모임. 아이, 멋지네 또.
와,
조직 하나 또 만들었네.
이게 그 국어 사전에도 안 나오는데.
아, 좋네. 어, 안 나와. <laughs> 털려.
근데 나중에 나오겠죠 이제.
야, 국어사전에 올린다 올라가야 돼.
스토리텔러 미, means 스토리가 털린다는 의미.
스토리 털려.
스토리 털려.
어, 털어, 털어버리는 거야.
이야기를 털어버린다.
야, 오늘, 오늘 신조어가 하나 나왔네요.
스토리텔링에 비슷한 말이야.
국어 대사전에 기록될 겁니다. 스토리 털려.
예.
대박이야, 대박이야.
<laughs> 아유, 아, 큰 거 주셨네. <laughs>
너무 재밌.